실례하겠습니다.
필승!
민성이, 창수, 니들!
선생님.
야! 자, 인사드려. 너희 선배님이시다. 공군사관학교생도 박민성, 김창수.
필승!
어머, 웬일이야? 윤호가 수업을 저렇게 열심히 듣고.
저 선배님.
네?
전투기를 타면 최고 속도는 얼마나 되나요?
슬램 이글이라 불리는 에프 십오 케이의 경우 최고속도 마하 이 점 오 정도입니다. 보통 마하 이는 넘는다고 보면 되겠죠.
아...
나 진짜 공군사관학교나 한번 알아볼까? 완전히 피가 막 끓어올라 갑자기. 제복도 너무 멋있고.
어이 봉군, 내가 먼저 찜이야.
뭐?
나 결심했다. 공군사관학교 가기로.
뭐? 생각보다 내신 반영이 크네.
너 내신 관리 잘했잖아. 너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어? 뭐야? 공군사관학교이지? 야, 야, 비켜봐, 비켜봐.
아, 야.
야, 이거구나, 이씨오강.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제자리 멀뛰기. 야, 이거 내가 다 잘한 건데? 야, 내가 이번에 제자리 멀뛰기 신기록 세웠잖아. 바로 이거야, 짱!
야, 제자리 멀리뛰기 잘한다고 공군 사관학교 가는 줄 아냐?
자식이 이거부터 불합격 아니야. 여기 써있네. 야, 김범 너 어떡하냐? 너같이 운동 못하는 것들은 틀렸어. 안 돼.
무슨 소리야? 나도 체력장 점수 좋아.
어허, 이 몸 학교 신기록 아니냐?
야, 운동만 잘한다고 가는 게 아니라.
알어. 신체 조건 완벽해야 된다는 거. 뭐 수술 자국 같은 것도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걱정 마셔, 나 완벽해. 어떡하냐, 김범. 내가 보기엔 넌 좀 많이 부실한데.
무슨 소리야? 내가 뭘?
야, 인마. 공군사관학교는 나처럼 신체 건강하고 젊은 멋진 청년들이 가는 곳이야. 너처럼 비리비리 학생은 안 어울려. 알았어?
야, 내가 보기엔.
어? 천오백 미터 달리기 좋네? 야, 이거 내가 우리 반 최고인데. 아싸!
민정아! 민정아, 너 언제 나와? 아직 멀었어? 야, 한참 걸리겠다. 나중에 다시 해.
아, 아, 저 그럼요. 저 선생님한테 저 공군사관학교 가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물어봐 주실래요?
가면야 좋지.
가면 좋대.
좋대요? 왜 좋대요?
어? 별 애. 야, 왜 좋아? 공군이 왜 좋아?
파일럿 멋있잖아.
그쵸?
됐니?
아, 아, 됐어요. 안녕히 주무세요.
근데 그거 공부 엄청 잘해야 되는데. 윤호한테 공부 좀.
벌써 끊었어. 구석구석 빡빡 밀고 나와.
할아버지 할머니, 어머니 아버지, 저 왔습니다.
이야, 멋있다. <laughs>
필승!
우와.
필승!
어, 우리 자랑스러운 아들. 엄마 네가 정말 자랑스러워. 우리 아들 excellent.
됐냐?
공부 잘 돼요?
뭐 그냥.
재수 힘들지? 스트레스 받지 말고 편하게. 이번엔 될 거야.
윤호야, 범아.
필승!
필승!
선생님 여전하시네요.
아, 윤호야, 범아.
Some how do we see?
저거 드디어 미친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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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야.
왜 그러냐?
아까부터 여기가 쿡쿡 쑤시네.
어디? 오른쪽? 거기 맹장인데.
맹장?
혹시 맹장염 아니야?
야씨, 재수없는 소리 하지 마. 나 그러면 수술하면 비행기 못 탄단 말이야.
엄마한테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어? 야, 야 윤호, 너 왜 그래? 너 어디 아파? 아저씨! 아줌마! 큰일 났어요!
어, 뭐래?
맹장이야. 수술 받아야겠어.
어제부터 아프다 그러면서 말하지 말라 그랬어.
아, 나 수술, 아, 수술 안 받아.
무슨 소리야?
아,
공군 사관학교 간다고 수술 안 받는데.
어?
나 수술 안 받아. 수술 안 받을 거야. 나 꼭 파일럿 돼야 된단 말이야. 아.
이윤호, 너 뭐 잘못 알고 있는데 맹장 수술 받아도 공군 될 수 있어.
엄마가 어떻게 알아?
네가 더 유식해, 내가 더 유식해. 엄마 말 안 믿어?
아닌 것 같은데? 나 수술 안 받아. 수술 안 받아. 아. 정말 맹장 수술 받아도 괜찮은 거예요?
그럼 괜찮아. 아저씨도 맹장 수술했지만 지금 파일럿이야. 걱정 말고 수술 받아라.
감사합니다. 네, 아저씨.
알겠지? 이제 걱정 말고 수술 받아. 오케이?
어, 오케이.
아, 선배 고마워요. 애가 하도 수술 안 받는다고 난리를 쳐서. 네.
근데 맹장 수술이 문제가 아니라 그 성적으로 공군사관학교 어차피 못 가잖아.
지금 내신으론 불가능이라고 봐야죠.
앞으로 일 년 내내 전교 십 등 안에 계속 들면 혹시 모르지.
그럴 수가 없잖아.
그럴 수가 없겠지.
그러니까 맹장 수술하고 상관없이 어차피 못 가는 거 아니야. 자식이.
아, 다행이다. 사관학교 못 가는 줄 알았네.
우리한테 중요한 날인데 이 정도야.
민호야, 너 지금 진짜 어린 왕자 같아.
그래?
너무 예쁘다, 진짜.
거침없이 하이킥.